그게 받지를 말든가. 전화를 안 받으면은 돈 갚을 의사가 없는 거로 간주해서 고소해버린다 그러니까. 도망가다가 잡히면 형량이 감량되냐 이 개새끼야. 어딜 도망가 이 개새끼야. 내가 달리기로는 이용주한테도 안 져 이 개새끼야. 어딜 도망가. 내가 살아있는 러닝머신이다. 하시고요. 물건 수령해 가시면 됩니다.
정말 친절하시네요. 형사님 같은 분만 있으면 소리 지르고 살 일 없을 텐데.
아, 너무 세상에 좋은 사람들만 있으니까. <laughs>
하긴 그런 사람들만 있으면 안 되겠다. 그러면 형사님 밥줄 끊기는 거잖아요.
밥줄 끊겨도 되니까 좋은 사람들만 있는 그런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마음도 너무 좋으시네요. 목소리도 좋으시고. 목소리 좋은 사람 치고 나쁜 사람 별로 없더라고요. 목소리 좋다는 얘기 많이 들으시죠?
예? 조금. <laughs>
됐죠?
아, 예, 됐습니다. 이 물건 찾아가시고요. 다음부터는 조심하세요.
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경찰서라는 데가 좀 찜찜하잖아요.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가세요. 왜? 뭐? 뭐, 이 새끼야, 뭐, 뭐, 왜, 왜? <laughs> 너 내가 지금 가식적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이 도둑놈의 새끼야. 도둑.
억울하고 답답하고 어디 가서 하소연할 데도 없고. 그런데 어쩔게요? 바람에 이미 다 날아가 버렸네. 사랑도 후, 돈도.
어머, 세상에 정말 쪽집게 같으세요.
사주에 칼이 있는 사주라 남한테 칼을 매기는 직업이거든.
감사합니다, 서태화 고객님. 지금 일 년 넘게 연체 중이시거든요. 이번 달 안으로 입금 안 하시면 법원으로 서류 넘어갑니다.
전화?
이거 보태서 해결하세요. 점쟁이가 주식하다 개털 났다고 소문나봐요. 누가 여기 와서 점보겠다. 안 그래요, 고객님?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아, 미쳐 내가. 아, 뭐 저런 게 다 있어. 산티나. 아, 나 진짜.
왜긴 왜야? 당신 전화질 때문이지. 그거지려면 전화질 때문에, 이 씨발!
방극현 고객님, 단어 선택이 좀 과하신 것 같네요. 그런 식으로 사람 자꾸 툭툭 건드리면 저도 확 터지는 수가 있습니다.
터져봐, 터져봐. 난 이미 터졌거든? 터진 사람끼리 한번 붙어볼까?
고객님, 다음에 다시 생각하죠.
아니 왜 다음에? 지금 해. 당신 좋아하는 전화 내가 내일이고 모레고 계속 해줄라니까 계속 해봐 어디. 이 씨발 진짜 당신 때문에 내가 개망신 당하고 여기 잘리게 생겼어 지금. 내 인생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 어?
말투나 하는 꼬라지를 보니까 어디서 조폭 행사나 하시는 것 같은데요.
누가 조폭인데? 나 대한민국 경찰 방극현이다 이 씨발. 도봉경찰서 강력계 형사 방극현이라고 이 씨발.
생각나는 대로 말씀하지 마시고요. 네, 오늘까지 팔십삼만 원 입금시키세요. 안 그러면 진짜 경찰 부르는 수가 있어요. 아, 저 그리고 이빨 좀 자주 닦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입에 걸레를 물고 살아서 그런가 여기까지 썩은 내가 진동을 하네요.
와, 이 독사 같은 주둥아리 나불대는 거 봐라 씨발. 살벌하다 살벌해 진짜. 와, 졌다 졌어. 저기요, 제가 졌어요. 저 뭐 어떻게 안 되네요. 어, 정말 졌습니다. 근데 제가 충고 한마디 해드릴까요? 주둥아리 조심하세요. 내가 당신 같은 주둥아리를 좀 아는데 그거 사람 죽이는 주둥아리예요.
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당신 성깔에 뭐 시집이나 갔는지 모르겠지만 혹시 갔더라도 다시 빠꾸해갖고 제자리로 오세요.
네?
남편 인생까지 조지지 마시고요.
뭐요?
사람을 칼로 찔러야만 살인인 줄 아세요?
뭐? 아,
진짜 사람 죽이는 게 당신같이 그 냄새나고 뱀 같은 씨발 주둥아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사람 어? 돕는 차원에서 혼자 사시라고요. 벽 보고 말씀도 하시고요. 벽 보고 똥칠도 하시고요. 그렇게 사시라고. 그게 당신 팔자에 맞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은 아주 외롭고 쓸쓸한 인생 사시다가 잘 돌아가세요. 아니면 지금 당장 돌아가시든가요.
뭐, 뭐라고?
네, 그럼 씨발.
여, 여보세요? 여, 여, 어, 여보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니, 어쩐 일이세요? 뭐, 뭐 무슨 일 있으세요?
아, 아니, 저기, 제가 볼 때는 그냥 저 조폭인데요. 형사를 사칭하는 사람이 있어서 제가 좀 확인하려고 왔어요.
우리 서예요?
네.
아니요. 어떤 자식들이 형사를 사, 아직도 그런 놈들이 있네? 아니, 이름이 뭐래요?
방극현이요.
네? 네?
도봉구 강력반 형사 방극현이요.
예?
방극현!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여기.
현아, 오늘 점심은 네가 쏠 차례다. 방극현 형님, 복질이 사야지, 복질이.
에이, 복질이 힘들다니까요.
트라이앵글 캐피탈에.
야! 이러니까 대한민국 경찰이 욕을 먹는 거야. 이거 순전히 가식 아니야? 착한 척 순진한 척. 허, 야, 그러고서 도둑놈 좀 잡으면 뭐해? 어? 기본도 안 된 인간이 도둑놈 잡으면 뭐하냐고. 왜? 왜? 쪽팔려! 쪽팔려! 그럼 돈을 입금시키라고. 야, 너
여자친구 데리고 오는 형사 내 처음 봤다.
누가 여자친구예요?
누가 여자친구예요?
아, 아니, 저, 저는요, 그냥 그, 그 나쁜 놈 잡는 것만 딱 보여준다 그래갖고, 그것만 확인하려고 따라온 거예요.
장 여사님은 저 맨 뒤에 오시면서 그 일행들을 한번 잘 보세요.
응.
혹시 그 저 같은 패거리들이 있나. 그리고 너는 그 뒤에 도주로가 있는지 잘 체크하고, 알았어?
네.
어. 그리고 혹시 몰라서 그, 그 일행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반항할 수도 있다고. 두세 명 정도가 이렇게 반항해도 그냥 가만히 내비둬. 내가 혼자 다 해결할 수 있으니까. 왜냐면 이렇게 같이 막 이렇게 서로 다구리 붙고 막 이러면 소란스러워지니까 그냥 깔끔하게 나 혼자 해결할 테니까. 알았죠? 네. 왜?
응? 어, 아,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 뭐 현장에서 운전 안 그랬어?
아, 알았어.
어?
왔어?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올라가자, 올라가. 문영 씨는 여기 있어요. 현장은 장난이 아니에요. 까딱하면 칼 맞고 총 맞고 목숨을 장담할 수 없는 곳이 현장이에요. 저 자식 내가 잡아올게요. 쉽진 않겠지만. 죽었나 살았나 확인하려고 전화했는데 살아있네.
여기 어디예요?
호텔방.
네, 왜 여기 있어요?
나 어제 힘쓰느냐고 죽는 줄 알았어.
힘을 쓰다녀.
같이 술 먹어주느냐고 힘쓰고, 업어주느냐고 힘쓰고, 똑같은 얘기 계속 반복해서 하는데 그거 들어주느냐고 힘쓰고. 무슨 얘기했는지 궁금하지? 혼자 곰곰이 한번 생각해봐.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 잘 들어. 호텔을 나와서 왼쪽 첫 번째 골목으로 들어가. 아무도 눈치 못 채게. 좀 가다 보면 약국이 하나 나올 거야. 약사 할아버지가 늘 밖에 나와서 앉아 계시지. 좀 더 가다 보면 우측으로 해장국집이 하나 나올 거야. 그 집 아주 깔끔하게 잘해. 어제 내가 계산을 해놨으니까 거기 가서 속 좀 풀어.
에,
이만 끊을게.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아, 아...
뭔 경찰이 이렇게 빚이 많아?
맞죠? 확인되셨죠, 아저씨? 저는 저 여자 때문에 죽을 만큼 힘들었어요. 아저씨, 저 여자 저한테 넘기시죠. 제가 처리할게요. 같은 처지라니까요, 아저씨랑 저랑. 아저씨가 저 여자한테 어떤 일을 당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저 여자 전화 때문에 칼까지 맞은 사람이에요. 아시죠? 시도 때도 없이 전화해갖고 사람 미치게 만드는 거. 저는 저 여자 개 같은 전화 때문에 직장까지 잃을 뻔했다고요.
수작 부리지 마.
수작이 아니고 아저씨 여기서 지금 저 여자 데리고 못 뛰어내리면 나한테 죽을 줄 알아? 어?
이런 씨.
당신보다 내가 당신보다 내가 저 여자한테 더, 더 억울하고 분하다고!
가까이 오지 마! 아이씨, 내가 못할 줄 알아!
해보라고 뛰어내, 내가 먼저 뛰어내릴게. 그럼 셋이 같이 뛰어내리자. 뭐? 셋이 같이 뛰어내려, 씨발!
어? 뭐 때문에 그럴 줄 알아? 나도 나도 죽으려고 작정하고 온 사람이야. 어, 나 저 여자 죽이고 나도 죽어야 돼. 아저씨랑 나랑 똑같다고. 야, 임마! 가까이 오지 마. 저 여자, 저 여자 우리 상황 정확하게 알고 있어. 알고 있으면서 그 많은 사람들한테 정말 피눈물 나게 한 여자야. 자기도 그런 경험이 있으면서도 내가 경찰인데 저 여자 뒷조사 안 했을 것 같아? 어? 남자한테 미쳐갖고서는 어? 자기 전재산 다 털어먹고 그것도 모자라고 자기 엄마 지- 고향에 있는 엄마 집까지 팔아갖고서는 다 남자한테 바친 여자라고. 그래갖고 걔 그 지내갖고서는 몇 번을 죽어나가면서 산 여자야. 그러면서 자기는 아닌 척, 어? 그 남의 그거 다 알면서 우리한테 그렇게 피눈물 나게 한 여자라고. 그래서 난 저 여자가 싫어. 내가 당신보다 저 여자 더 죽이고 싶은 사람이야. 하루도 빠짐없이 꿈속에 나타나갖고 돈 달라 돈 달라 내가 안 먹던 수면제까지 먹고 사는 사람이야. 나도 이 지긋지긋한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다고. 죽어! 아! 저 안내원 목소리 이쁘네요.
얼굴도 예뻐요. 이번에 서울에서 새로 온 아가씨인데 아주 상... 어?
너 김무령이지? 너 김무령 맞지?
누구...
이 목소리를 기억 못하네. 나는 당신 목소리 기억하는데, 난 이 목소리 기억하는데, 당신 얼굴을 기억 못해도 이 목소리는 기억하는데. 당신 김무령 맞지?
여긴 어떻게 알고...
충북 제천시 도통 삼동 백이십사 번지. 당신이 술 취해서 내 등에 업혔을 때 백 번도 넘게 얘기했는데 나 기억 못해?
왜 왔어요?
왜긴 왜야? 당신 만나러 왔지?
올라가요.
내가 왜 올라가? 못 가! 당신이 뭔데 나한테 안 잡아도 하늘에서 잡아갈 거야, 당신 같은 사람은! 당신 그리고 똑똑히 들어. 나 이 한마디만 하고 올라갈 거야. 나, 나 이때까지 살면서 내 여자 찾았어. 어? 나 그 여자랑 행복하게 잘 살 거야. 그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 모르지만 행복하게 잘 살 거야. 당신 약속 분명히 지켜. 나 결혼하면 내 빚 갚아준다 그랬어. 육천칠백만 원.
뭐라고? 내 여자를 찾았다고? 결혼을 하시겠다고? 누구 맘대로. 막말하고 여자 쉽게 생각하는 건 여전하구나. 하나도 변한 게 없어. 잘 들어. 네가 생각하는 여자 이 세상에 없어. 알아?
왜 겁나? 무서워?
그래! 겁나서 그런다! 그래, 무서워서 그런다! 아닌 거 아닌데. 방극현 네 옆에 있으면 힘들 거 뻔히 보이는데 자꾸만 마음이 가는 게 무서워서 그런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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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짓 하나 시도 때도 없이 전화해서 잔소리할 거야.
아!
그리고 앞으로는 절대로 보증 서지 마.
아!
그리고 무조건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이리 와봐. 어서.
어디가?
뭐해, 안 오고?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